조성식 TV 채널을 방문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리고 환영합니다. 오늘은 신서영 시인의 시 네모난 바다를 소개합니다. 네모난 바닷속에 숨겨진 어머니의 생의 흔적을 찾아 함께 떠나보시죠. 네모난 바다, 신서영. 온밤 칼바람도 잠들지 못한 덕적골에 산안개 낮게 내려앉은 신새벽이면 팔순 지천댁은 바다에 나가기 위해 서두른다. 굽어진 허리, 곰삭은 햇빛 등에 담뿍 받으며 바람든 무릎 굽혀 투박한 손으로 인절미같이 차진 뻘을 더듬어 고꾸라질 듯 한나절 걷어내온 푸른 냄새 가득 담고 있는 감태. 30년 전 먼저 떠난 남편이 만들어준 네모난 김틀 속에 한 국자 넣어 조신조신 펴 말린다. 우라질. 16 어린 나이에 시집와 이날까지 겨울이면 어김없이 오래된 담벼락에 감태김 만들어 육남매를 키웠다. 오늘도 늙은 감태김은 비단길 찾아 비상할 기회만 노린다.